안녕하세요. 저렴한 금액대 사무용, 학업용, 학생용으로 너무나 가성비가 좋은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 35 ABR8 라이젠 5 라이젠 7000 시리즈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초저가로 득템하세요. 일과 업무를 더 빠르게. 아이패드 슬림 3는 7000 최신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성능과 연결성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기능의 강력하고 완벽한 조합을 제공합니다. 39.6cm 15.6형 FHD 디스플레이의 생동감 넘치는 비주얼과 풍부한 user facing 사운드 및 돌비 오디오 스피커까지 metal top 패널과 부드러운 터치감의 새로운 커버를 덧입었습니다. AMD 라이젠 5 7430U. 더 많은 코어와 thread는 더 높은 성능과 직결되며 7나노미터 공정의 6개의 코어는 Zen 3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구축되어 업무 및 플레이에 바로 적용되는 반응성과 함께 더 많은 것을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7개의 GPU 코어로 더욱더 강력해진 AMD 라데온 그래픽. 빌트인 AMD 라데온 그래픽으로 사진 및 동영상을 편집하고 생동감 넘치는 4K 해상도 및 HDR로 좋아하는 동영상을 스트리밍하고 인기 게임을 FHD 해상도에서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SATA SSD와 PCI SSD의 AHCI의 기술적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인터페이스. NVMe는 SSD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물리적인 대역폭 한계 극복과 지연에 따른 overhead 제거를 하여 기존 SATA SSD보다 2배 이상의 퍼포먼스와 일반 PCI SSD보다 20% 이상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성능만큼이나 매력적인 디자인. 아이패드 슬림 3는 39.62cm, 1.7kg로 군용 등급으로 내구성이 인증된 슬림하고 가벼운 프레임으로 FHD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로 더욱 높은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슬림 베젤로 넓어진 화면 공간. FHD IPS 디스플레이를 통해 화면을 모든 각도에서 완벽하게 볼 수 있으며 사면의 좁은 베젤로 최대 89% 이상의 활성 비율을 확보할 수 있어 디스플레이를 커 보이게 하며 넓어진 시야로 화면 공간이 극대화되었습니다. TUV Low Blue Light Solution으로 인증되어 눈에 무리를 주지 않고 작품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선명한 IPS 광시야각 고해상도 FHD 디스플레이는 어떤 각도에서도 왜곡 없는 또렷한 화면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anti-glare 눈부심 방지 코팅이 되어 있어 빛반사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업무를 하거나 멀티미디어를 시청해도 눈에 피로감 없는 편안한 최적의 화면을 제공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완벽한 타이핑. 1.5mm 키 간격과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이 가능한 백라이트 키보드와 정확성이 뛰어난 정밀한 사용이 가능한 터치패드로 더욱 편리해진 타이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front facing 스테레오 스피커가 적용되어 고음질 사운드로 동영상, 게임 등에 몰입할 수 있으며 돌비 오디오를 탑재하여 저음이 강조된 사운드에서도 향상된 음질을 제공하여 고음에서도 갈라짐 없이 깨끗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4K를 지원하는 HDMI와 USB-C 타입은 외부 디스플레이에 쉽게 연결이 가능하며 full function USB-C 타입 하나의 포트로 오디오, 비디오 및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으며 dual 안테나가 내장된 AXEX2 와이파이 모듈은 더 빠른 속도와 증가된 범위 및 안정적인 와이파이 연결을 제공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5.2로 다양한 무선 연결도 가능합니다. 윈도우 11을 활용하면 창작 업무와 공동 작업을 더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